또 벌써 또 한 주간이 또 이렇게 다 흘러갑니다. 여러분, 내일은 무슨 날인지 아시죠? 내일은 주님의 날입니다. 주님이 부활하신 날입니다. 주님의 날, 주님 부활하신 날, 바로 주일입니다. 예, 여러분, 한 주간의 첫 시간, 첫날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첫날을, 한 주간의 첫날을 월요일이라고 하죠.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렇게 말하지만 아닙니다. 달력에도 분명히 표시되어 있어요. 예, 한 주간의 첫날은 주일입니다. 그리고 이 주일날 바로 세상이 창조된 첫날이기도 합니다. 첫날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 그 바로 하나님의 천지창조의 첫날이 되었는데 그날이 바로 주일입니다. 그리고 주말은 바로 오늘이에요. 한 주간에 또 뒤돌아보건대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은혜로 함께 하신 그 날들에 감사하시면서 또 새로운 주일을 준비하는 믿음의 권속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특별히 또 내일은 우리 제가 참 존경하는 목사님입니다. 노회 원로 목사님이신 김태성 목사님, 저기 우리 교회에 가까이 있는 정궁교회에 참 크게 부흥케 하는데 부흥을 이끌었던 귀한 목사님 말씀 집회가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사경회로 우리 주일을 보낼 텐데요. 여러분들 기대하시면서 또 오랜만에 함께하는 신앙 사경회인 만큼 사랑하는 이들을 꼭 여러분들 교회로 초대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사랑이들도 꼭 사랑하는 이들도 꼭 예수님 영접할 수 있도록, 그리고 하나님 나라 함께 꿈꿀 수 있도록, 성전을 채울 수 있도록 여러분들 기도해 주시면서 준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기회 있을 때 잡는 겁니다. 기회는 기회가 있을 때 잡는 겁니다. 놓치면, 그 기회를 놓쳐버리면 이 전도서를 기록한 솔로몬처럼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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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더라. 세상 이 인생 내가 살아봤는데 헛된 것이었다, 허무한 것이었다라고. 왜 그렇습니까? 기회가 있을 때 그 기회를 제대로 잡지를 못했었어요. 예, 물론 기회가 왔을 때 기회를 잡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예, 그가 1000번제를 오히려 드린 이후에 삶은 그리 좋지 못했습니다. 우리 수예배 때 보았던 히스기야와도 많이 비슷하죠. 히스기야도 그 죽을 병에서 고침받고 15년에 연장됐지만 그가 예, 하나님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지를 못합니다. 예, 참으로 그 말은, 그 마지막, 예, 인생의 마지막은 너무나 안타까웠어요. 여러분의 인생을 어떻게 마치렵니까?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세상 많은 이들에게 인정받고 그렇게 하나님 나라로 그리고 많은 이들에게 길이 기억될 수 있는 믿음의 거석들 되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전도서 5장 1에서 9절입니다. 하나님 앞에 조심하라. 하나님 앞에 조심하라 라는 제목으로 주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구약시대의 성전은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의 집. 물론 전능하신 하나님, 무소부재하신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 건물 속에 갇혀 있을 수가 있겠습니까? 어떻게 이 건물에 모실 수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요, 솔로몬의 이 정성을 받으셨어요. 예루살렘 성전을 지은 것이 바로 솔로몬이거든요. 이 솔로몬의 정성을 받으셨어요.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을 완공하고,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완공하고 봉헌하며 그렇게 솔로몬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신 바, 열왕기상 9장 3절이죠. 열왕기상 9장 3절에 보면 나는 자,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두고, 자, 예루살렘 성전에 내 이름을 두겠답니다. 영원히 그곳에 둔답니다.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내 이름을 영원히 거기에 두겠답니다. 그리고 내 눈길과 내 마음을 두겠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 바로 우리 진목교회가, 우리 교회가 바로 하나님의 영원하신 이름이 있고 하나님의 눈길이 있으며 마음이 있는 곳이라는 사실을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하기에 여러분들 항상 성전에 오르기를, 교회에 오르기를, 예배로 모이기를 항상 기뻐하시기를 바랍니다. 왜? 그곳에 하나님이 계시니, 바로 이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있으니 늘 이 예배 자리를 사모하시고 이 예배 자리를 주님 나라 갈 때까지 굳게 지켜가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도 이 성전을 가리켜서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다 라고 말씀합니다. 바로 우리 진목교회는 하나님의 이름과 눈길과 주의 마음이 항상 있는 바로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집이요 주의 성전이라는 사실에 여러분들 감사하시고 그리고 기뻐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보면 1절입니다. 전도서 5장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집에 들어갈 때, 자, 이제 하나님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눈길이 있고 마음이 있고 이름이 영원히 있는 그곳에 들어갈 때에, 자, 우리 발을 어떻게 한다고 합니까? 우리의 발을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그렇습니다. 삼가라. 예, 우리의 발을 삼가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이 삼간다라는 말이 무슨 뜻이냐면, 이 삼가한다라는 것은 한자가 아니라 우리 순수한 우리말입니다. 삼가하다, 조심하다라는 뜻이에요.
조심하라. 예, 마음을 다한다. 예, 마음을 다해 조심한다. 조심하여 말한다. 우리 믿음으로 우리 고백할 때, 우리 성전에 오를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곳이 바로 하나님의 집이요, 내가 영원토록 이곳을 사모할 곳, 바로 하나님의 전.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집에 오를 때 우리는 항상 조심한 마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내 발이라 그랬습니다. 내 발이란 우리의 마음가짐과 행동을 가리키는 거예요. 내 마음가짐, 우리의 마음가짐과 행동, 내 발. 예, 하나님께 가까이어 말씀을 듣는 자. 그러니까 하나님 집에 올라서 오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말씀 듣고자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집에 오르는 것. 자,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말씀을 듣는 자는 어떻게 해야 된다? 겸손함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겸손해야 된다. 겸손한 자세를 취할 것을 지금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주께 나와 말씀 듣고 순종하는 성도들을 기뻐하십니다. 이스라엘의 초대왕 사울왕, 이 사울이 버림받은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사울왕이 버림받은 이유, 그가 아말렉을 진멸하라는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세상 것 아까워하지 말고 진멸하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렇게 징벌하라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눈에 보기 좋은 것들을 포기할 수가 없었습니다. 눈에 좋은 것들, 눈에 보기 좋은 것들에 마음이 빼앗겨 버려서 말씀대로 순종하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이에 사무엘은 어떻습니까? 사울에게, 예, 사울왕에게 사무엘이 뭐라고 말합니까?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듣는 것이 숫양의 기름보다 낫다. 예, 이런 말씀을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사울이 좋은 것을 남겨둔 이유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려고 그랬어요. 참 뻔뻔한 거짓말까지 하죠. 지가 가지려고 욕심내었던 것을 하나님께 핑계댑니다. 하나님 예배드리려고 그랬어요. 사무엘이 그래요. 야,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라는 것을 네가 모르냐는 거예요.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 무엇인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것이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 보면 1절에 보면 하나님의 집에서 말씀 듣는 자는 우매한 자들이 제물을 드리는 것보다 낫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예, 하나님의 집에서 말씀 듣는 것, 이것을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주의 전에 오르지 않으면서, 주의 전에 오르지도 않으면서 예배를 등한시하는 그런 성도, 말씀 듣기를 즐거워하지 않은 그런 성도는, 예, 또한 그 성도가 준비한 예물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그는 악을 행하면서도 깨닫지 못하는 그러한 우매한 자와 같을 뿐이다 라고 말씀하죠. 내가 원하는 대로 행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내가 원하는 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예, 그것을 기억하고 생각하면서 행하는 그런 성도를 주께서 기뻐하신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것을 아십시오. 호세아 6장 6절, 호세아 6장 6절에 보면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치 아니하며 번제보다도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배의 구경꾼이 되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예배의 구경꾼이 아니라 진정한 예배자가 되어서 말씀대로 순종하며 정직하게 행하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2절입니다. 오늘 본문 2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함부로 입을 열지 말며 급한 마음으로 말을 내지 말라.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고 너는 땅에 있음이라. 그런즉 마땅히 말을 적게 할 것이라. 아멘. 하나님은요, 하늘에 계신 지극히 높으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자, 그러나 인간은 어디에 있습니까? 땅에 있습니다. 이 세상, 이 땅을 벗어날 수가 없지요. 유한한 존재이고 피조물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들은요, 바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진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죠. 언행을 겸손히 해야 하고 수다스럽지 않고 무례하게 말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야고보서 1장 19절, 야고보서 1장 19절에 증거하기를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듣는 것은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말에 대해서, 입에 대해서 말하는 거죠. 여러분, 입에 권세가 있어요. 제가 간혹 우리 믿는 성도들한테 그렇게 얘기할 때가 있어요. 꼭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남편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아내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예, 꼭, 예, 예수 믿게 합시다. 이번 주에는 꼭, 예, 우리 꼭 전도해서 우리 자녀, 우리 남편, 아내 꼭 데리고 같이 교회 나오십시오 하면은, 아이고 절대로 안 돼요. 죽으라 깨라 저 사람 예수 안 믿을 것 같아요. 힘들어요 라고 말하거든요. 그 입에 권세가 있다는 것을 왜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네? 죽겠네 죽겠네 하니까 안 되는 거거든요. 힘들다 힘들다 하니까 안 되는 거예요. 하지만 힘들고 비록 어려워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한번 해보겠습니다. 왜 결론까지 하려고 하죠? 전도할 때 보면 착각하는 게 있어요. 전도할 때 내가 열매까지 맺는다면 감사할 일이죠. 내가 저 사람을 전도해서 예수 믿게 하고 교회까지 나오고 집사 직분까지 받게 되고 세례까지 이러면 얼마나 감사할 일입니까? 하지만 내가 열심히 전도했는데 결국은 안 됐어요. 그리고 내가 오히려 먼저 죽었어요. 그런데 내가 전도했던 그 사람을 내 자식이, 내 이웃이, 우리 교회 성도 중에 한 분이 전도해서 예수 믿게 했대요. 할렐루야. 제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다니엘은요, 하루 세 번 꼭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것도 사람들 다 보게 창문을 열고 예루살렘 성전을 향해서 기도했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예루살렘에 돌아오지 못하고 바벨론에서 그냥 늙어 죽어요. 그런데 그의 기도의 열매는 어떻습니까? 바로 자손 자손대에 예루살렘으로 다시금 돌아가게 돼요. 다니엘은 바벨론으로 포로로 잡혀간 일대 포로자거든요. 그런데 70년이 차서 돌아오게 되는데 다니엘이 20살 때쯤 잡혀갔거든요. 바벨론으로. 그러면 70년이 되었으니 몇 살이에요? 90세. 어떻게 돌아가요? 몸에 기력이 없어 돌아갈 힘이 없고요. 그리고 그렇습니다. 노년의 때에 결국 못 돌아가요. 근데 그의 기도가 차니까 70년 후에 어때요? 자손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됐단 말이에요. 여러분의 기도 절대 헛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니 쉽게 말하지 마십시오. 입술에 권세가 있어요. 내 남편 절대 안 돼요. 내 아내 아유 안 되더라고요. 내 힘으로는 안 되더라고요. 그거 몰라서 그래요? 내 힘으로는 안 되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일인데. 하지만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한다라는 것. 할렐루야. 하나님은 언제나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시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왜 여러분들이 안 된다, 못한다 이런 말들을 쉽게 경거망동하게 하는 거예요. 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예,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게 우리가 할 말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의를 위해 진실하고 그리고 거룩한 언행으로 많은 이들에게 덕을 끼치는 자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을 절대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덕을 끼치십시오. 4에서 7절은 서원에 대한 말씀입니다. 서원. 자, 4절에 보면 하나님께 서원하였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서원이라는 것은 환난과 위기의 때에 하나님께 맹세함으로써, 환난과 위기의 때에 하나님 제발 도와주세요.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고백하는 거거든요.
예, 하나님께 약속드리며 기도하는 거예요. 전심으로 하나님 도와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그러면 내 이 아들 하나님께 바치겠나이다. 내 평생을 두고 하나님 떠나지 않겠나이다. 예, 바로 야곱이 형한테 쫓겨서 죽음을 쫓겨 도망신세가 됩니다. 그러다 광야에서 이제 잠을 자다가 그 잠의 꿈에 하늘로 사닥다리에 천사들이 오락내는 것을 보아요. 벌떡 잠에서 깨요. 아이고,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네. 베델이라. 베트엘. 엘이 하나님이고 베트는 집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집이라는 뜻이죠. 이곳이 하나님의 집이네. 내가 하나님을 보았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리고 약속한 게 있어요. 하나님, 내가 죽지 않고 순탄하게 돌아온다면, 순재 돌아온다. 외삼촌 집으로 도망가는 신세거든요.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야곱의 형을 피해가지고 순전히 돌아온다면 내가 다시 하나님께 이곳에서, 예, 이곳에 다시 돌아오게 된다면, 이 베델 이곳으로 돌아오게 된다면 내가 하나님께 10의 1조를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해요. 그리고 떠납니다. 20년이 차서 돌아와요. 베델로 돌아갑니까? 안 돌아가요. 까먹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집으로 가는 것을 까먹어버렸어요. 예. 그리고 세겜으로 갔다가 거기서 피비린내 나는 내, 예, 자식들이 사람을 죽이고 내 자식들이 전부 다 동조해가지고 그 사람들의 재물들을 빼앗고 이런 탈취하고 엉터리 같은 짓들을 해버립니다. 기가 막히거든요. 그리고 간 곳이 바로 다시 베델로 가게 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 서원했던 10의 1조를 하나님께 약속하고 드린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절대로 잊지 마십시오. 환난과 근심과 어려운 때는 하나님께 그렇게 매달려 기도하더니만 좀 먹게 살고 되니까 다 잊어버리는 거, 하나님의 은혜를. 이런 자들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진심으로 기도했던 그 순간을 잊지 말라는 겁니다. 서원하기를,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는 거예요. 내가 예수 잘 믿을게요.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근데 다 잊어먹어버려요. 이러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5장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부부가 나옵니다. 아나니아와 삽비라. 이 부부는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어요. 큰 은혜를 받고 그에 대한 감사의 표시로 소유를 팔아 하나님께 바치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런데 일단 팔아놓고 보니까 돈이 아까워서 못 드려요. 예, 아까워서 못 드려요. 이것을 숨겨버립니다. 이에 베드로는 성령을 속인 죄라고 그들에게 말하자 그들이 곧 생명이 끊어져 버립니다. 사사기 11장, 사사기 11장에 보면 사사 입다는 암몬과의 전쟁에 나가서 하나님께 서원합니다. 내가 승리하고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제일 먼저 내 앞에 나타난다면 그 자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번제로 드리겠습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승리하고 돌아올 때 그의 외동딸이 앞에 나와버려요. 외동딸이 나와서 그 입다를 아빠를 맞이합니다. 기가 막히죠. 제일 먼저 나온 사람을 번제로 드리겠다 했는데 내 외동딸이 나와버렸으니 기가 막힐 노릇이죠. 왜 경거망동하게 그런 말을 하냐는 거예요. 아니 당연하지. 오랫동안 아빠를 보지 못했는데 아빠가 건강하게 돌아온대요. 승리하고 돌아온대요. 누가 기뻐하겠습니까? 저도 늦게 저 교회에서 내려오더라도요, 우리 애들 안 자고 기다리다가 제일 먼저 달려나오는 애가 내 딸이에요. 아직 이제 점점 갈수록 아들들은 무거워지는데 몸이. 근데 우리 딸은 아직도 아빠 오면은 아빠 오면 달려와요. 그냥 푹 안겨요. 아, 당연하죠. 너무 사랑하니까. 그런데 이 딸은 이런 쓸데없는 서원을 해요. 제일 먼저 나온 그 자를 죽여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기가 막힌 거죠. 오늘 본문 5절에 보면 서원하고 갚지 아니하는 것보다 서원하지 아니하는 것이 더 낫다라고 말하는데요. 하지만 오해 없길 바랍니다. 이것은 서원하지 말라는 말이 아니에요. 신중하게 하나님께 약속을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은행은 아무런 보증도 없이 돈을 빌려주지 않습니다. 그렇죠? 은행에서 돈 빌리려면 그에 대한 대출을 받으려면 대가가 따릅니다. 여러분들. 그에 대한 세금도 높을 수 있고요. 보증되어질 게 필요하다는 거예요. 은행은 그렇습니다. 우리 왜 하나님께 드림에 있어 주신 것에 감사하지 못하고 인색한지 아십니까? 우리의 마음이 물질에 있기 때문이에요. 예, 그래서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말하는 겁니다. 돈이라는 것은 일만하게 뿌리라고 말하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돈이 아니라 돈을 사랑함이. 아, 돈은 하나님이 주신 건데 왜 그것이 나쁜 게 아니에요. 하지만 돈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 이게 우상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우매자는 쉽게 서원하고 쉽게 잊거나 그 약속을 지킬 생각이 없어요. 이것은 하나님을 참으로 경외함이 그에게 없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예, 오직 하나님께만 마음을 두는 믿음의 권속들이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주님을 높여드리고 그리고 주님 안에 살아가며 그리고 항상 주님께 가장 기뻐하는 것을 드릴 수 있는 믿음의 권속들, 우리 인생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자, 이 믿음 가지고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 오늘도 그것을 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가 어렵고 힘들고 괴로울 때 주님 앞에 나아가서 간절히 간구하며 하나님의 일을 도와주시오다라고, 그래 내가 하나님께 믿음을 드리겠다고, 내 마음을 드리겠다라고, 내 인생을 드리겠다라고, 하나님 아버지여, 귀한 예물을 드려 감사의 예물을 드려 주 앞에 아버지 서운하지만, 그러나 우리가 좀 이제 아버지 그 문제 해결되면 우리는 주님께 약속된 것을 잊어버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런 우매자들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더욱더 오직 주님만 의지하며 주님 믿음 안에 살아가면서 이 인생 다가도록 오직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믿음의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